네, 안녕하세요. 미니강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어쳐 미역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미역 토핑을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아주 많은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인데, 요 초록색 물감을 목공풀에 섞어서 만들어서 말리는 방법이고, 또 한 방법은 좀 소수의 분이 사용하고 계시지만 되게 간단한 글라스 데코로 만들어 볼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 살짝 굳은 부분이 보이는데 이것도 약간 되게 현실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걸 두 가지를 둘 다 해봐서 어떤 게 더 좋은지 궁금해서 두 가지를 다 해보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 준비물 소개를 할게요. 준비물 소개는 글라스 데코, 그리고 비리디안? 네, 비리디안 물감, 그리고 목공풀, 그리고 이런 비닐 같은 거 두 개 섞을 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섞을 것. 네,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먼저 글라스 데코부터 하도록 할게요. 이게 지금 색깔은 둘 다 아마 비현실적일 거예요. 네, 굳으면 다 투명해지니까 얇게 펴줍니다. 출처는 묻었다. 꿀비님이고요. 네, 진짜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꿀비님 목소리가 되게 좋아요. 진짜 목소리도 되게 평온하고 작품도 되게 좋고 편집도 되게 잘하시고, 네, 하여튼 이렇게. 그리고 미니어처 그거 작품 보관할 때 하는 날짜까지 다 적어 놓으셔서 되게 세밀하고 꼼꼼한 것 같아요. 네, 됐다. 이렇게 만들어주었고요. 색깔이 되게 좀 펄해 보여요. 이 카메라가 잡히는 거는. 근데 진짜 퍼렇지 않고요. 이게 색도 제대로 안 보이는데? 네, 어쨌든 글라스 데코 보시면 딱 이런 색 맞습니다. 똑같죠? 네, 하여튼 이번에는 그 두 번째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두 번째 방법은 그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목공풀에다가 비리디안 물감 섞인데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나오라고. 뭐야. 방금 뽁 소리 났어요. 들으셨어요? 되게 신기하다.
이게 좀 미역색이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감 이렇게 안 나와. 이게 물감이 원래 되게 양이 많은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제게 되게 적거든요. 그 이유가 예전에 미술을 할 때 엄마가 거기다 물감 짜라고 이거를 샀는데 이게 다 짜버려갖고 이게 완전 거의 없어요. 그렇다고 팔레트 물감에 또 물을 묻혀서 덜어서 쓸 수 없는 거고. 이게 아마 한 24색인가? 그 정도 돼갖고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역시 아크릴 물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진짜 좋은데 엄마가 여러분 그거 초등학교 때 쓰시는 그런 물감 아시죠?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막 캐릭터 그려져 있고 그런 물감 쓰라고 하시는데 그게 좀 불편해요. 네, 이렇게 이게 글라스데코처럼 잘 넓게 안 펴지네요. 근데 이거 어차피 뒷면을 사용할 거니까 상관이 별로 없긴 한데 아무래도 고르게 펴줘야 뒷면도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이렇게 깜짝이야. 이렇게 두 가지 색으로 미역 토핑을 만들기를 한번 해봤고요. 이 뒷면을 보시면 얘는 약간 이런 색이 이런 거고 얘는 약간 이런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. 확실히 이게 더 얇게 잘 펴지는데 이게 어떤 게 더 잘 나올지 나중에 미니어처 그거 다른 동영상 올릴 때 같이 앞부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비닐팩 크기는 이게 여기도 있는데 한 이 정도 돼요. 네. 그러면 이것으로 동전을 쓰레기통에 넣을 뻔했어요. 네, 그래서 이것으로 미니어처 미역 토핑 만들기 두 가지로 한번 해보았습니다. 완성작은 아까도 말했듯이 다른 미니어처 그런 걸 만들 때 앞부분에 소개해드릴게요.